보험계약의 요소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 곳곳에 다뤄지는 파트입니다만은 우리 보험계약의 요소는 일반적으로 크게 여섯 가지를 정리할 겁니다. 자, 보통 우리 보험계약에 필요한 요소로서는 보험계약 관계자가 있다는 거죠. 네, 관계자 이것을 정리할 겁니다. 자, 관계자 부분에서는 우리 보험자라든지 또 우리 피보험자, 또 보험수익자 등등 계약 관계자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자, 또 두 번째 정리할 것이 우리 보험의 목적입니다. 우리 보험의 목적사항도 우리 보험계약의 중요 요소에 들어간다. 자, 또 한 가지는 당연히 우리 보험사고가 있어야 되겠죠? 보험사고 이것도 하나 정리를 할 것이고요. 또 네 번째 우리 보험 요소로서, 즉 보험계약의 요소로서 소개되는 것이, 자, 우리 보험료가 있어야 되겠죠? 보험료가 있어야 되고 아울러서 보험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험료, 보험금 전부 다 우리 보험계약의 중요 요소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우리 보험기간, 자, 또는 보험계약기간, 자, 이런 게 전부 다 기본적으로 우리 요소들이다. 자, 그래서 이것을 하나씩 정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 보험계약 관계자를 정리할 겁니다. 자, 우리 보험계약 관계자에 관련돼 가지고는요, 일반적으로 우리 계약자, 보험자, 한마디로 우리 당사자하고 아울러서 제삼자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험계약 관계자는 우리 보험계약을 체결한 당사자로서 우리 보험자하고 보험계약자 있죠? 이것은 우리 보험계약의 당사자다 이렇게 보시고, 자, 또는 우리 피보험자나 우리 보험수익자 있죠? 자, 피보험자 또는 보험수익자는 일반적으로 제삼자, 물론 우리 이해관계 가진 제삼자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당사자 파트입니다. 자, 당사자 보험자가 나오죠. 자, 보험자는 보통 우리 보험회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개념이죠. 자, 보험계약 대상되는 위험을 인수하고, 위험을 인수하고, 자, 우리 보험사고 발생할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를 지는 자로서 일반적으로 보험회사를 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험자는 우리 보험회사를 말한다. 또 보험의 인수 자체는, 그러니까 보험을 인수한다는 것은 보험자가 말로 우리 보험계약을 체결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기본적 상행이다. 자, 그리고 보험의 인수를 영업을 하는 우리 보험자는 상법상의 상인으로 들어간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 보험자는 보험금 지급해야 될 의무를 부담하는 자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죠. 자, 대신 이제 우리 보험자가 여러 명인 경우입니다. 자, 수인의 보험자에 관한 문제죠. 자, 수인의 보험자는 우리 공동보험이라든가요, 또 병전보험, 또는 중복보험 등을 볼 건데요.
자, 공동보험입니다. 자, 공동보험은 고가의 보험의 목적이죠. 자, 수인의 보험자입니다. 자, 여러 보험회사가 하나의 보험계약에서 공동으로 위험을 인수하는 경우, 자, 이것을 공동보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 대상 자체가 굉장히 고가란 이야기죠. 고가. 자, 그래서 이 물건 자체가, 물건 자체에 대해서 뭐 백억이다, 일조다. 자, 이렇게 큰 보험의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경우는 A 회사라든가 또 B 회사, 우리 보험회사들입니다. 자, 이런 자들이 서로 간에 공동으로 이 보험을 인수해가는 것이죠. 보험자가 다수가 나오는, 자, 이러한 경우를 우리가 공동보험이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공동보험은 이렇게 외관상 세 개 보험자가 등장한다. 이것을 우리가 공연한 공동보험이다. 이게 드러나 있는 공동보험이다. 또 일반적으로 드러나기는 A사고 했지만은 A사하고 관련된 보증 보험자들이 있겠죠. 자, 보증을 담당하는 보험자들, 이런 것을 숨겨진 공동보험, 그래서 숨은 공동보험이다. 그렇게 나눠서 말하기도 합니다. 공동보험의 개념은 일반적으로 보험자가 다수다. 그러기 위해서는 고가의 보험 목적에 대해서 다수가 참여하더라. 자, 그리고 이 보험, 우리 공동보험은 외관상 드러나 있는 공연한 공동보험도 있고, 또 외관상으로는 보험회사 하나가 담당하지만 숨은 공동보험도 있다 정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거기 공연한 공동보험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걸 보시면 자, 수인의 보험자 각각 인수비를 정하는 것이 관행이죠. 인수비를 정해가지고 서로 공동으로 하겠다, 그런 의미고요. 자, 숨은 공동보험은 외부적으로는, 외관상으로는 단일한, 즉 하나의 보험회사다. 하지만 숨겨진 공동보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 숨은 공동보험이다. 뭐 그 정도 개념만 봐두시고요. 아울러서 우리 병존보험하고 중복보험이 나오죠. 자, 이 표현들은 봐보세요. 병존입니다. 일단 우리 보험가액 범위 안에서입니다. 계약자가 수인의 보험자하고 개별적으로 보험계약을 체결했죠. 다수의 보험자하고 개별적으로 보험계약을 체결한다. 그래서 주어진 보험가액 범위 내에서 서로 각각 다른 보험회사하고 각각 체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각 보험자는 자기 인수 부분에서만 보험계약을 체결한다는 이야기죠. 즉 다시 말하면 병존보험의 의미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 뭐 우리 도자기라든지 이게 십억 정도 가치가 되는 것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 대해서 자, 일억 부분에 관한 것은 A사하고 체결하고, 또 나머지 우리 삼억에 관한 것은 B사하고 체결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하나는 이억을 체결하고 C사하고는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험가액이 십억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인수 부분의 범위를 각각 정해서 체결하게 되면 이런 것을 병존보험이다. 이 보험자는 자기가 인수한 부분, A사는 일억, B사는 삼억, 그 부분에서만 책임을 지는 걸 병존보험이다. 그렇게 봐두시고요. 자, 반면에 중복보험이죠. 자, 중복보험은 동일한 보험계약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 대한 수개의 보험계약이죠. 자, 이것은 동일한 목적이고 동일 사고입니다. 대신 수개의 보험계약을 동시 순차 체결 나오죠. 자, 동시 또는 순차로 체결된다. 이거 우리가 중복보험이다. 그런 의미로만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보험자 부분은 그렇게 하나 정돈해 주시고요. 네, 우리 보험계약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보험자 부분은 정리가 됐고요. 이제 우리 보험계약자인데요. 자, 보험계약자는 우리 보험자의 상대방이죠. 그래서 자기 명의로 보험자하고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우리 보험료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 자다. 그죠? 그래서 일반점들 우리 어, 보험계약자라는 것은 보험료 지급 의무를 부담한다. 예, 가장 포인트죠. 그래서 보험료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 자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보험계약자는 자기를 위한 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고 타인을 위해서 보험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지문을 정리할 것이 우리 보험계약자가 되기 위한 자격이죠. 이 자격은 따로 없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권리 능력이 있으면 되는 것이고 행위 무능력자도 가능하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보통 우리 행위 무능력자로 표기되는 미성년자라든지 우리 피성년, 우리 후견인, 또 피한정 후견인 있죠. 이런 자도 가능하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는 하나의 보험계약에 대해서 수인이 자, 보험계약자가 될 수도 있다 나와 있죠. 자, 이럴 때는 연대해서 보험료 납부 의무를 부담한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또 한 가지 우리 보험계약자는 대리인에 의해서도 자, 대리인에 의해서도 체결할 수 있다. 자, 이 부분 여러분 우리 보험계약은 반드시 본인이 해야 한다. 그렇게 나오면 틀린 지문 되겠죠. 자, 우리 대리인에 의해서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자, 물론 체결은 대리인이 했다 하더라도 그 계약은 본인이 계약자가 되는 것이죠. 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계약자 부분은 그렇게 정리하시고요.